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옛날 그리스인들은 육신을 영혼의 감옥이라고 저열한 것으로 생각하였는데 성경은 육신 자체를 악한 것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이 요구하는 것들을 채워주는 것은 잘못이 아니고 만족과 쾌적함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문제는 몸의 요구를 채우는 데서 벗어나 욕망으로 치달아가는 것이지요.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어디까지가 몸이 원하는 것이고 어디서부터가 욕망인가요? 어디까지가 몸의 필수적인 욕구이고 어디서부터가 죄의 지배를 받는 단계인가요? 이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반찬 한두 가지만 있어도 만족하며 사는데 어떤 사람은 매일 웰빙 음식의 맛집을 찾아다녀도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하지요. 어떤 사람이 투덜댔답니다. 나는 너무 가난해요. 우리 집 가사도우미 아줌마도 가난하고 운전기사도 가난하고 정원사도 가난해요. 몸의 욕구와 욕망을 구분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준은 하나님이 우리 몸을 위하여 주신 선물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원칙에 맞게 사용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정하신 목적에 따라서 우리 몸을 위하여 사용하면 이는 좋은 것입니다. 예컨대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음식을 만드신 이유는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하여 우리를 즐겁게 하고 유쾌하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봄은 나물의 계절입니다. 돌나물, 씀바귀, 참나물, 민들레, 명이나물, 두릅나물, 머위, 곰취, 비듬나물, 병풍나물, 더덕, 질경이, 고들빼기 등 이 나물의 맛이 다 다릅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쌉쌀하고 산뜻하고 향긋하고 고소하고 새콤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몸을 위하여 주신 선물들이니 이 나물들을 많이 드시고 건강하기 바랍니다. 우리 보기에 아름다운 꽃을 주시고 향긋한 장미향을 맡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즐겁게 살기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술도 하나님이 주신 포도에서 난 것이니 마시고 즐겨도 되는 것이 아닌가요? 글쎄요. 원래 하나님이 술을 주신 이유는 심한 노동에서 쉼을 얻고 또 공동체가 함께 즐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술을 잘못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음, 폭음하고 술과 성을 접대와 뇌물로 사용하고 주사를 부리고 음주운전을 하고 중독되어서 가정을 파괴하고 나라를 거덜냅니다. 원래는 좋은 것이었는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술을 아예 금지하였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의 충고를 따르는 게 유익하겠지요. 둘째 기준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주는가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가 하는 기준입니다. 우리 몸을 위하여 많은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여기에 감사하게 하는지 아니면 이것에 탐닉하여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매일 파티에 우리 영혼이 둔하여져서 경건 시간을 놓치고 게임과 영화와 드라마에 예속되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눈을 감으면 주식 그래프가 보여서 기도에 집중할 수 없게 될 정도라면 이는 탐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 하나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뜻은 예수 믿으면 돈 잘 벌고 공부 잘하고 건강을 회복하게 된다 하는 게 아닙니다. 풍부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을 잊지 않을 수 있고 아주 작은 돈으로 살아 품위 유지할 수 없어도 부끄럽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천하든 풍부하든 배부르든 배고프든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깝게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참신앙의 고백입니다. 셋째 기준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우리 사회를 불의하게 만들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살펴야 합니다. 나 잘 먹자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내가 권력을 잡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감옥에 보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국익을 추구하다가 동북아의 평화를 깨뜨려서는 안 됩니다. 주위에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나와 우리 가족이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고 있다면 과연 우리의 삶이 올바른 삶인지 욕망에 휘둘리는 삶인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저를 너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너무 부하게도 마옵소서. 너무 가난하여 몸의 요구를 채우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할까 두렵습니다. 너무 부하게 되어 주님을 잊고 영혼을 팔아먹을까 염려됩니다. 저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복을 주옵소서.